자, 지금 병사를 만들었는데 어떻게 하냐? 이름이 있고요. 자기소개를 하면은 "안녕하세요. 저는 홍길동 이병입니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진급을 하면은 일병이 되고 또 진급을 했을 때 상병이 되게끔 해달라고 해요. 이렇게. 자, 출력으로 봐서는요. 병사는 태어나자마자 계급이 이병입니다. 이병. 그리고 진급을 통해 계속 이제 계급이 올라가고 있죠. 우선 여기 되게 하려면 클래스 병사를 하나 만들고 void 자기소개 이렇게 한 다음에 system.out.println 한 다음 요거를 쓰면요. 여러분, 당연히 출력을 했을 때 실행하면은 자, 우선 자기소개만 볼게요. 자, 자기소개 이렇게 해버리면은 무조건 자기소개 했을 때 이병입니다. 이렇게만 나오죠. 근데 이제 이름이 있고요. 그다음 진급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자, 우선은 string 이름. 자, 이름. 그 다음 void 진급도 만들어 줄게요. 이제 오류는 없죠? 실행해보면 이렇게 홍길동 이병입니다. 요것만 나오게 됩니다. 요것만. 자, 이제 여기서 저는 이걸 한번 끊어가지고 여기다 이름을 넣어줄게요. 이름. 그러면 이름은 이제 무조건 홍길동 이게 아니라 받아온 값으로 하게 됩니다. 근데 나중에 진급을 했는데 아직은 하지 않았지만 요때 이름을 홍길명으로 바꿨다 하면은 이제 이 뒤부터는 홍길명으로 이렇게 이름이 나오는 거죠. 자, 그 다음 이제 여기까지는 잘 됐는데 이름 바꾸는 것까지는 성공. 근데 진급이 문제죠. 진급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int 계급 번호라는 걸 하나 만들 겁니다. 그리고 병사의 기본적인 계급 번호를 1번이라고 할게요. 계급 번호 1 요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병사는 태어나자마자 계급 번호는 1번이 됩니다. 그리고 진급할 때마다 계급 번호를 어떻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해줄 거예요. 그럼 이 method가 호출될 때마다 이제 계급 번호는 1에서 2, 3 이렇게 오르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요것도 끊어가지고 할 건데 좀 복잡해질 것 같으니까 저는 %s %s입니다. 이렇게 할게요. print F로 한 다음에 이름, 계급, 번호 %d가 돼야겠네요. %d 이렇게. 그리고 나서 실행하면은 요거 안 닫죠? 자, 1, 2, 3 이렇게 잘 되긴 해요. 1, 2, 3. 근데 여러분 1, 2, 3이 아니라 뭐가 나와야 되죠?
계급.
그쵸? 진짜 계급이 잘 나와야겠죠? 뭐 이병이면 이병, 1병이면 1병, 상병이면 상병 이게 나와야 되는데 우린 지금 번호로 나옵니다. 이제 요것만 살짝 고쳐주면 끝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전에 자기소개를 하기 전에 만약에 계급 번호가 1번이라면 뭐다? 계급 명이라는 걸 하나 만들어서 이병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럼 당연히 계급명이라는 게 있어야겠죠? string 계급명 이렇게. 우리 비슷한 거 했었죠? 근데 문제가 살짝 달라지면 여러분이 어려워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비슷한 것도 다양하게 풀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2번이면은 1병, 다음 3번이면은 상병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다음 출력했을 때 계급 번호가 아니라 이제 계급명이 있으니까 %s라고 하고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1병, 2병, 1병, 상병, 그다음 홍길동, 홍길명 또다시 여기서 이름을 다시 홍길동으로 바꿔도 아주 잘 나온다 라는 거죠.